안녕하세요. 심시티. 제가 이번에는 완벽한 관광 도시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은 잠깐 멈춰 놓고요. 오, 여기 바다가 있고 그렇군. 근데 이거 저 위에 게 너무 크게 뜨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나요? 미니어처 효과 이런 거 뭐지? 이렇게 설정이 다양하다는 것도 처음 알았네요. 뭐야? 최고로 할 수 있나? 최고로 해볼까? 고. 조명? 아, 조명? 해볼까? 적용. 조명이 최고래. 이게 위에가 좀 걸리적거리긴 하는데 완벽한 관광 도시. 우선은 물이 어디 있는지 볼게요. 좋아, 좋아. 구석에다 짓고 싶었어. 그리고 여기 뭐가 있니? 이런 걸로 봐야 되나? 석탄 지도. 광물? 석유가 있긴 하네. 석유를 굳이 퍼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물만 보고 갈게요. 지하수. 아, 여기 아예 끝에다가 할까? 이 끝에? 길부터 내볼게요. 전차가 있는 6차선. 6차선에 이제 전차까지 있는 거죠? 전차 있는 걸로. 크게 이만큼 하면 되려나? 아일의 이제 위험물 화재 진압 능력이 생겼습니다. <laughs> 그냥 사람이 사는 곳도 있어야 하는데 우선은 요렇게. 그리고 또 치트를 배워왔어요. Alt하고 W W W W W W W W 재생해야 되나? W W W. 아, 네, 돈 늘죠, 늘죠? 돈 많이 많이. 좋아. 부족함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배로도 여행 그런 관광객을 모시고 비행기로도 올 수 있으면 좋겠죠? 비행기를 어디 두면 좋을까? 제 고민이 이거 좀 많아질 것 같은데 우선은 전기 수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이 라인에 다 관광 막 그런 걸로 하는 거지. 이쪽을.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는 배 같은 거 둘 수 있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선박. 그렇지. 요거 요렇게 놓고. 비행기도 여기 근처에 그냥 할까? 여기 근처에 그냥? 너무 가파릅니다. 이쪽에다 하고 여기 우르르 하고 막 놀이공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싶고 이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 고민이 되는구만. 그냥 일반 주민들도 살아야 하고 말이죠. 전기라던가 그런 거를 이 끝에다 몰까? 아니면은 이 끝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뭔 카지노, 다 카지노니? 카지노 도박도 할 거야. 그리고 문화 이런 것도 할 건데 랜드마크 중에서 좀 등치가 큰 애들은 어느 정도 되나? 오, 이 정도? 이런 거 좀 등치가 크죠? 여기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렇게 촥촥촥촥촥촥 하거나 그렇게 하거나. 아, 근데 마음 같아서는 이쪽에다 그냥, 아, 물이 없네. 물이 없구만. 이쪽에다 할게. 이쪽에다 하겠습니다. 이 고민만 5분 동안 했잖아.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여기서 중간 밀집 거리로 살짝 빠지는 것보다는 좀 넉넉하게 빠지는 걸로 이렇게 넉넉하게 쭉 빠져주세요. 물부터 보겠습니다. 수도는 대형 물 생산 시설, 평균 양수 속도, 이거를 두면 되겠다. 자, 여기 빨간색이 이렇게 되면 여기 옆에 뭘 못 지을 겁니다. 이렇게 되게끔 양수장 해주시고, 여과 펌프, 기본 양수기.
그러면은 저는 기본 양수기 하나, 둘, 이쁘게 하자. 지금 벌써 약간 안 이쁜 것 같은데 이쁘게 하자. 약간 이상해, 모양이 벌써 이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 6개네. 뒤쪽으로 둘게요. 요렇게 했어. 그 다음은 전기. 전기 지도? <laughs> 물 꺼주시고요. 어떻게 끄는 거지? 아, 이걸 꺼야 된다. 전기는 늘 그 <laughs> 태양열이 괜찮은 것 같아. 처음에 뭐 돈이 없으니까 풍력으로 했는데 태양열이 돈이 비싸고 대기 오염률도 없어. 최고지. 원자력도 괜찮네. 근데 여기 봐. 방사능 누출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대요. 위험하죠? 아, 이거 위에 공간이 좀 그렇구먼. 약간 이렇게 여유를 둘까? 아니면은 요렇게? 물을 퍼올리게 된다면은 물 이쪽에 하면 되지 뭐. 앞쪽에 하면 되겠지? 아니면 전기 여기다 해도 되죠. 전기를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최고야. 집중 전지판, 태양 전지판. 보시면은 뭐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지식이 없다 하더라도 딱 봐도 피크 시간 동안 해서 12.1, 얘는 37.5예요. 딱 봐도 헛! 어마어마한 느낌이 들죠? 왕창 짓겠습니다. 아, 너무 뒤로 지었나? 이건 뭐죠? 태양열 증폭기? 아, 너무 뒤인가? 여기 옆에 하나 놓으면 모양이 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지을 수 있네요. 여기서 그만, 그만. 그리고 하수 처리 이런 거 필요한데, 아, 하수 배출관. 하수를 버리기 전에 하수 처리장으로 깨끗하게 정화하세요. 이거를 하자. 요걸로 하자. 바람 중요하네요. 바람 어디서 불죠? 바람, 바람, 바람. 이리 부는데? <clears throat> 그럼 이 친구는 여기 끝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허허, 그렇군.
그래, 맞아. 길을 놓자. 중간 밀집도 해서 요렇게 하수 처리. 여기 탁 하나 되게끔 딱. 하수 처리 탱크. 아, 여기 옆에 한 게 안 되네. 됐습니다. 우리 또 쓰레기도 처리해야 되죠. 쓰레기 바로 옆에다가 두면은 괜찮겠지? 쓰레기 폐기장. 바람 중요합니다. 바람, 바람. 해서 폐기장 구역. 자, 위험하죠? 망치고 싶지 않은데요. 여기서 그거를 또 판매할 수 있어? 우선은 길을 만들어야 돼. <clears throat> 길을, 큰일 났다. 됩니까? 약간 요렇게 빼주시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laughs> 아, 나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될걸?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거 요거, 그죠? 소각장. 태워버리세요. 폐기장. 오염 속도. 대기 오염 속도 높음. 쓰레기 분해기 이런 거 하면은 대기 오염률이 없는데 이거는 나중에 한번 써보는 걸로. 어떡할까? 그냥 진짜 그냥 태워버릴까? 아, 고민되는군. 얘는 야 어디, 여기 들어가네? 오케이, 여기 하나만 놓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쓰고요. 자동차가 어떡할까? 자동차. 이렇게 하면 여기 놓을 수 있니? 큰일 났다. 안 돼. 아, 여기 된다. 그러면은 여기. 이쪽까지는 안 되네요. 주 건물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대. 야, 보기가 이상하잖아. 보기 좀 싫은데? 어허, 큰일이구먼. 큰일이야, 큰일이야.
재활용센터도 해볼까? 재활용센터. 트럭 차고. 아니 왜 다, 아, 다행이다. <laughs> 배달 트럭 차고, 수집 트럭, 재활용품, 배달 트럭 따로 있네요. 야, 이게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 얘는 또 <clears throat> 이쪽에 되네? 뭐든 많은 게 좋겠지 뭐. 합금 재생 라인, 금속 재생 라인, 플라스틱 재생 라인. 뭐야, 좋은데? 오, 와우. 아우, 얘 둘 데가 없다. 아이. <laughs> 아, 어떡해? 아, 이거 못 두네. 너 뭐라고? 플라스틱? 아, 아쉽구먼. 요렇게 대충 해주시고. 그러면 대충 정리됐죠? 보건, 화재, 경찰 이런 것도 중요한데, 저의 많은 돈으로. 아, 비행기도 중요하죠. 비행기. 이동수단 중요합니다. 우선은 선박부터, 요쪽에 선박. 아, 또 너무 구석에 했어. 이쪽으로 되니? 다시 할까? 한 개. 이거 한 개만 됩니까? 다행이다. 요렇게. 요렇게 귀여운 거 하나 이렇게 쫙 놔주시고, 하나 더 할게요. 좋아, 좋아. 이렇게 돈을 씁니다. 네, 남는 건 돈이니까요. 아, 그리고 이거 길 연결해야 된다고 알려주셔서 요번에 꼭 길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거 연결시킬게요. 아, 그리고 비행기야. 비행기가, 비행기. 이렇게 공항 해가지고 이렇게 탁탁탁탁탁. 요쪽에다 할까? 공항은 사실 멀리 있는 게 맞긴 한데 시끄러워가지고 여기 어디 하고 싶은데 이쪽으로 길을 낼까요, 그러면?
요런 식으로 길을 내서 격납고. 선생님, 이 방향으로는 안 되나요? 이거 방향을 못 바꿔요? 핫, 핫. 뭐야. 아, 좋지 않은데? 안 돼, 안 돼. 좋지 않아. 왜냐면은 이거 옆에 못 놔요. 오호, 애매하구나. 그러면은 페리 터미널 이쪽에 되나? 페리 선박. 허허, 여긴 또 안 되네. 이 끝에? 4개까지 들어설 수 있네. 요? 비행기 이 녀석 위치가 참 애매하네. 여기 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할까 보다. 근데 공항에도 공항 주위가 좀 이뻐야 돼. 근데 왜 얘는 이렇게 길게는 안 될까요? 제가 이렇게 바꾸면 되나요? 그거랑 상관이 없네. 선생님, 이렇게 길게 하기에는 모자란가 봅니다. 그런가 봐요. 이게 짧은가 봐요. 아, 근데 그러면은 짧네. 짧아서 그래. 이거 좀 부실게요. 이 정도면 되겠지. 여기다 할까? 여기. 아, 여기. 좋다. 이거 놓고요. 활주로. 활주로를 이렇게 다 합니다. 화물터미널, 여객터미널, 여객터미널. 저희는 이거는 다 여객 위주로 하고 하나 또 할 수 있을걸? 이쪽에다 이렇게 하나 붙일까? 이렇게 하나 붙일게요. 사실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지만 여기서부터 뭔가 이렇게 놀만한 게 많으면 좋겠는데 얘는 길을 이리 터서 이쪽에 할 수 있을까? 우선은 요거 놓고 여객터미널 하나는 화물하자. 여기도 하나는 화물할 걸 그랬나? 하나는 화물을 하는 거야.
어? 깜짝아. 하나만 화물을 해주시고 여기는 그냥 그대로 두고 이쪽에 이렇게 그으면 격납고 됩니까? 이 길이 이렇게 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해서 되는지부터. 이쪽 방향은 안 된다. 조금 더 넓어야 되나 봐. 괜찮아요. 남는 건 돈입니다. 얼마든지 갈아치울 수 있죠. 여기가 지금 제일 큰 거라서 조금 더 늘리고 높은 밀집도. 비행선 격납고네. 통근용 비행선 계류탑을 추가하면 통근자들이 뭐야? 이거 필요할까? 이거 하지 말까? 야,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아. 여기 상점은 이렇게 상점이 들어서게 하고요. 딱 비행기 타기 전에 혹은 도착하자마자 밥을 먹고 싶을 수 있어. 충분히. 근데 여기 좀 위험한가? <laughs> 상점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렇게 자동차로 들어오자마자 비행기 내리자마자 길 연결부터 할게요. 까먹을 수 있으니까. 여긴 요게 적당하니? 똑같이 생겼지? 이렇게 연결시켜줍니다. 이쪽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카지노 부지. 크, 좋다. 좋아. 도박이야. 도박, 도박. 메가타워, 엘리트 메가타워. 아파트층, 상가, 사무실. 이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죠? 메가타워도 좀 고려를 해봐야 돼, 나중에. 그냥 일반 시민들은 저런 데 살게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아, 비행기 근처 너무 시끄러운가? 카지노? 우아한 카지노.
크기가 이게 주의사항 그런 걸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겁니다. <clears throat> 상류층 관광객과 화물 수송을 위해 공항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죠? 여객 터미널. 그리고 이거 뭐야? 개인 제트기와 중산층 관광객을 위한 대형 여객기의 기착을 허용하세요? 제가 허용하는 그런 부분입니까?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되는 거죠? 여기다가 이런 거 필요하다면 어디니? 놓아주시고 이 초록색 뭐죠? 고민된다. 카지노. 카지노. 서민 100, 중산 50. 카지노 협회. 오락, 숙박, 도박 기능을 추가하세요. SF 카지노, 세련된 카지노. 이건 지으면 되게 큰가 봐. 우아한 카지노. 중산층과 상류층을, 주로 상류층 그거네. 그러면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세련된 카지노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 와우. 오! 오, 뭐야. 완전 마음에 든다. 우와, 우와. 아, 비좁아요. 좀 여유있게 지을 걸 그랬어요. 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laughs> 야, 야, 이거 뭐였지? 이거죠? 이렇게 하니까 모자라다고 하고 여유있게 하해. 이렇게 탁 여기 중간쯤에 그냥 대충 요렇게 딱 해줍니다. 어우, 설레는데? 크랩스 룸 이런 거 이렇게 탁. 요건 또 뭐죠? 포커룸? 카지노? 표지판. 이건 뭔 층이야 이거는? 그냥 게임한 층이겠죠? 객실? 1층짜리 객실. 아, 옆으로. 오, 그래. 많이들 와, 많이들 와. 요건 타워로 이제 올리는 거고. 펜트하우스. 와.